먼 곳을 바라보는 동물 하면 미어캣이 떠오릅니다. 미어캣이 서 있는 모습은 무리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보초를 서는 모습으로 유명합니다. 요즘은 미어캣을 반려동물로 키우는 분들도 꽤 있다고 하네요. 충남 예산에서는 미어캣이 도로에서 발견되기도 했다는 뉴스도 있습니다. 반려동물로 키우다가 유기되기도 하거나 반려인의 집을 주인이 모르는 사이 빠져나오기도 하는가 봅니다. 오늘은 김정수 시인의 시집 사과의 잠에 수록된 미어캣을 시인의 목소리로 들어보겠습니다. 사과의 잠은 청색종이에서 출간되었습니다.
미어캣 김정수. 한밤중에 냉장고 문을 열자 한 무더기 불빛 쏟아져 순식간에 거실 한쪽이 환해졌다. 언제부터 저 슬픈 짐승은 어둠에 발 담그고 낮은 온도를 견뎠을까? 집안의 파수꾼처럼 두 발을 가슴에 대고 슬픔을 쪼이고 있었을까? 한 달치 당신의 눈빛을 다 본 것 같은 접근금지 명령에도 언제 들이닥쳐 날카로운 이빨 들이댈지 몰라 보초를 서야만 하는 지상보다 차가운 물 한 모금에 가까웠던 눈빛 다시 아득해지고 삶의 무대가 사라지고 한밤 냉장고 문을 닫자 한참 유통기한 지난 불안이 세상의 모든 부패를 견디고 살아있는 나 대신 죽은 내가 발굴될 것 같고.
어둠에 발을 담그고 꼿꼿한 자세로 응시하는 모습에서 냉장고가 한순간에 한 마리의 미어캣으로 치환되어 시의 맛을 살리고 있습니다. 이 작품은 냉장고처럼 파수꾼이 되어 한참 유통기한이 지난 불안이 팽배한 세상의 모든 부패를 견디며 삶을 살아내고 있는 화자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죽은 내가 발굴될 그날까지 문을 열면 화자로 인해 거실 한쪽이 환해지기를 열망합니다.
또한 살아있는 것과 죽은 것 사이에 잴 수 없는 거리를 넘나들며 이편과 저편의 경계가 모호한 영혼 같기도 하고 삶 같기도 한 화자를 보여줍니다. 아마도 가정을 잘 지키고 싶은 가장의 마음이거나 세상을 올바르게 살아내고 싶은 한 인간의 고뇌를 냉장고를 통해 표현하지 않았을까요? 죽은 내가 발굴될 것 같다는 화자의 절규에서 한 인간으로서 잃어버린 자신을 찾고 싶어하는 마음도 보입니다. 올 여름은 유난히 덥습니다. 더위에 건강 잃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수피아입니다.